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박주호, 안나, 건후 스위스 일상 공개, 새 신발에 푹 빠진 건후 짧게 자른 헤어스타일로 폭풍 성장. 축구선수 박주호의 아들 건후의 귀여운 근황이 공개됐다. 안나는 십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건후의 스위스 일상이 담긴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는 붉은 레인 부츠를 신고 진흙웅덩이 앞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후의 모습이 담겨있다. 동생이 생긴 후 더 늠름한 형이 된 건후의 여전한 귀여움과 깜찍함, 사진만으로도 드러나는 발랄함이 눈길을 끈다. 최근까지 긴 머리를 했던 건후였지만 짧은 머리로도 귀여운 매력을 뽐내 미소를 자아낸다. 안나는 한국에는 눈이 내렸고 스위스는 십일월부터 가을이다. 건후는 새 신발에 좋아한다고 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몇 가지 계획을 가지고 시작한 것이 있는데 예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조만간 여러분과 함께 몇 가지 계획을 공개하겠다고 알렸다. 오랜만에 공개된 건후의 근황에 팬들은 여전히 깜찍하고 귀여운 건후, 볼 때마다 쑥쑥 자랐네요. 진짜 너무 반가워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앞서 십사일 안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오랜만에 나은과 건후 남매의 사진을 게재했다. 안나는 나은이 유치원에서의 생활을 매일 즐기고 있고 울산의 친구들과 선생님을 그리워한다고 설명했다. 공개된 사진 속 나은과 건후 남매는 여전히 귀여운 모습으로 스위스 겨울을 나고 있다. 귀엽게 부유하며 특유의 사랑스러운 눈웃음을 짓고 있는 나은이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건후는 이모와 함께 외출하여 맛있게 간식을 먹고 있다. 어느 덧 막내가 아닌 형아의 모습으로 훌쩍 자랐지만 여전히 스위스에서도 대한민국 랜선 이모들의 마음을 저격하고 있다. 한편 박주호는 나은, 건후와 함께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
이러한 가운데 박주호와 안나 부부는 지난달 셋째를 출산, 이에 현재 안나는 낳은 건후와 함께 스위스에서 생활 중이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